티빙을 통해서 임영웅님의 콘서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조금 더 현장감 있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고민해보니 응원봉을 들고 관람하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검색해보니 십일 번가에서 공식 굿즈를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십이월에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가셔서 응원 굿즈를 사도 좋지만 미리 사서 가시면 더 편리하시겠죠? 그럼 임영웅님의 공식 굿즈 구매 방법에 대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엄마를 위한 세상의 모든 매뉴얼. 휴대폰이 너무나도 어려운 엄마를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설명해요. 그럼 천천히 따라가 볼까요? 공식 굿즈 구매하는 방법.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줍니다. 혹시 플레이스토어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시겠는 분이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카드를 참고하시면 자세히 차근차근 설명해 놓았으니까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번 눌러보세요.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줍니다. 화면 위쪽 돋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자판기가 뜨게 되는데요. 혹시 영어로 자판이 열리신 분들은 한영키를 이용해서 한글로 바꿔줍니다. 자판이 한글로 된 상태에서 십일 번가를 검색합니다. 자판기에 파란색 돋보기를 눌러줍니다. 화면 위쪽에 십일 번가가 보이시죠? 옆에 있는 설치를 눌러줍니다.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잠시 기다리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열기가 나타났으면 눌러볼게요. 권한 허용 알람이 뜨는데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알람창은 동의 안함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회원 가입 화면이 나왔네요. 그 중에 가운데 보시면 간편 로그인이 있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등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은 많이 쓰시니까 카카오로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전체 동의하기를 누르지 마시고 내려보면 필수인 항목에만 체크합니다. 중간에 선택 항목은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필수를 다 체크하셨으면 동의하고 계속하기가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눌러볼게요.
화면 아래쪽에 카카오로 연결하기가 나옵니다. 눌러볼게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으로 완료를 누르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광고 알람이 뜨게 되는데 오늘 하루 보지 않기를 눌러줍니다. 추석 시즌이라 배송에 대한 알람도 또 뜹니다. 다시 보지 않기를 눌러줄게요. 화면 아래쪽 가운데 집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십일 번가 홈 화면으로 이동했는데요. 화면 위쪽에 검색창을 가볍게 한번 눌러줍니다. 임영웅 공식 굿즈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자판기의 파란색 돋보기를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임영웅 공식 굿즈를 눌러주겠습니다. 임영웅님의 사진이 먼저 나옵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볼게요. 배지가 먼저 보이고요. 엽서도 있네요. 그리고 공식 응원봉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콘서트 관람에서 착용하면 좋은 티셔츠도 아래쪽에 보입니다. 공식 응원봉부터 눌러볼게요. 화면을 내리면서 살펴볼까요? 추석 연휴 배송 일정이 보이고요. 공식 응원봉이 나옵니다. 눌러볼까요? 어드레스 엘이디가 적용되었다고 하네요. 각종 모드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건전지 삽입과 교체 방법도 있습니다. 구성품은 응원봉, 스트랩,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물건이 도착하게 되면 구성품이 다 왔는지 확인해 보면 좋겠죠? 아래쪽에 구매하기를 눌러봅니다. 공식 응원봉을 눌러줍니다. 수량을 확인하시고요. 장바구니 담기를 눌러줍니다. 함께 사면 좋은 상품 추천에 티셔츠가 바로 보이네요. 따로 검색을 하지 않고 여기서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내려보면 티셔츠와 집업이 보이네요. 티셔츠를 눌러줍니다. 화면을 내리면서 살펴볼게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엑스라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이즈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골라주세요. 화면 아래쪽에 구매하기를 눌러줍니다. 반팔 티셔츠를 눌러주시고요. 사이즈를 골라줍니다. 역시 개수를 확인하시고 장바구니 담기를 눌러줍니다. 장바구니에 담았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위쪽 빈 공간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닫힙니다. 화면을 올려서 X를 눌러줍니다.
화면을 내려보면 볼캡도 보이네요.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볼캡은 단일 사이즈네요. 화면 아래쪽에 구매하기를 눌러줍니다. 아까 티셔츠 화면이 나오는데요. 내려보시면 집업, 스카프, 마스크 세트, 슬로건이 있고 볼캡도 보입니다. 필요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추가하면 좋겠죠? 볼캡을 눌러볼까요? 옵션명 이 번에 단일 사이즈라서 하나의 칸만 뜨게 됩니다. 볼캡을 다시 눌러서 장바구니에 담기를 눌러줍니다. 바로가기 보이시죠? 장바구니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담았던 볼캡, 티셔츠, 응원봉이 보이네요. 확인하시고 화면 아래쪽에 총 세 개 주문하기를 눌러줍니다. 신규 배송지 입력창이 나옵니다. 눌러볼까요? 받는 사람과 전화번호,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천천히 입력해 볼게요. 입력이 끝나셨나요? 배송지 입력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결제 화면이 보이시죠? 기타 결제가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신용카드, 계좌이체, 휴대폰 결제 등이 나와요. 신용카드를 눌러볼게요. 삼성페이로 결제를 해볼 건데요. 삼성페이 등록 방법에 대해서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화면 오른쪽 위에 보이시는 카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하시는 카드사를 골라줍니다. 저는 하나카드를 골라볼게요. 화면 아래쪽에 결제를 눌러줍니다. 화면에 제휴 결제가 보이시나요? 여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삼성페이를 눌러줍니다. 앱 실행하기를 누르시고요. 비밀번호나 지문으로 확인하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임영웅님의 공식 응원 굿즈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응원봉부터 티셔츠, 배지, 엽서 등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필요한 굿즈를 구매하시는데 자그마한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보실 수 있어요. 평소에 궁금했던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